자, 견자 한번 보겠습니다. 견은 여기 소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요. 소가 이렇게 들어가고 위는 오, 이게 무슨 모양이지? 해서 보니까 어, 소의 뭐 우차라든지 우경에 쓰이는 그 소의 이렇게 고삐를 끌고 가는 모양을 그려놓은 거예요. 이 위는 어떤 특별한 뜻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림을 보고 아, 이 모양이 지금 소가 뭐 그 뒤에 수레도 끌고 그 농사 짓는 그 쟁기를 끌기도 하고 하는 그 모양을 그려놓은 자형이에요. 그래서 끌다, 강제로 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자형입니다. 자, 견제, 견인 할 때 이 견자를 써요. 견제는 뭘 견제라고 그래요? 끌어서 제, 제재하는 거죠. 그래서 견제라고 하고, 견인은 끌어, 이것도 끌 인자니까 당기는 거를 견이라, 견인이라고 합니다. 자, 견제, 견인 할 때 이거는 일단 뭐가 들어간다 그랬죠? 밑에 소가 이렇게 들어가죠. 위는 여기에 이 글자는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 돼요. 그래서 요 모양은, 그쵸? 이 모양은 뭘 뜻한다 그랬죠? 소가 우경이나 그 우차를 끌고 가는 모양을 뜻하는 거고, 여기에 이제 소가 그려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 전체적인 글씨는 소가 수레라든지 쟁기라든지 이런 거를 끌고 가는 모양을 그려놓은 자형입니다.